아빠. 아빠 왔다, 아빠.
오구야! 오구야!
야, 진짜 남자하고 여자하고 차이가 이렇게 나는 거야.
어, 어. 겨울이 왔어.
아빠다, 아빠.
어.
엄청 커.
오구가 딸들은 좋아해. 베니도 오면 크게 쫓아다니고, 응, 확인해야지.
어머, 어머, 어머.
응?
위?
싫대. 어, 근데 겨울이 싫대. 오구는 좋대. 어, 아빠, 아빠.
앉았어.
오구, 앉아.
냄새 못 맡게 앉았어.
아니야.
오구,
오구 진짜 크다, 그치?
어. 진짜 이, 이래서 진짜 대형견은 남자를 키워야 되나 봐.
어, 어, 어. <laughs> 오구!
오구, 앉아, 앉아. 오구, 앉아.
기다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어?
양쪽에서 겨울이 좋아하는데.
앉아.
정신 차려, 오구.
쉬게 앉아.
정신 차려.
형 앉아.
세분아.
어?
네 딸들이다. 응?
앉아, 앉아.
아우. 겨울이 진짜 오랜만에 봤지. 일 년, 거의 일 년 만에.
<laughs> 응.
어.
그지, 그지.
응. 아이.
역시 뼈대가 틀려.
예뻐.
응.
멋있어.
응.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응, 진짜 그래서
침인 줄 알았어.
아, 털이구나?
진짜 밖에서 키울 수만 있으면 남자애 키우는 게 훨씬 더 매력 있는 것 같아.
응, 맞아, 맞아, 맞아. 실내에서는 여자애들이 좀 낫, 낫고.
오구, 앉아. 엎드려.
누워, 누워.
엎드려.
오구, 누워.
이,
세훈이 좀 만,
오구!
엎드려.
만져다.
이 새끼.
응.
가만히 있어.
서아, 일로 와. 서아 봐, 이제 오구.
누워.
응, 오구
오구
누워.
봐.
오랜만에 본다, 그지?
응.
가만히 있어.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오구 기다려.
너무 커.
너무 커? 애기가 좋아?
세분아.
멋지게 생겼어.
진짜 다 똑같이 생겼다.
그치. 응. 아빠
응?
누렁이 닮았어. 누룽지.
아니야, 겨울이가 큰 줄 알았는데 확실히 수컷 옆에 있으니까 확실히 틀리네.
부러워.
어, 응.
멋있잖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우리도 수컷 키우자.
아니야. 너도 조용히 해.
아니야.
<laughs>
너도 조용히 해.
수컷은 너 하나로 됐어. <laughs>
집안에 혼자, 혼자 남자니까.
어, 수컷은 너 하나면 됐어.
조용히 해.
<laughs> 아유, 좋아. 어, 그래도 겨-, 겨울이가 싫어하지 않는다. 응. 동생은 싫은데 아빠는 좋아?
아빠, 아빠.
오구가 집에서 맨날 보는 딸은 나중에 보자 이런다. 응? 오랜만에 본 딸을 좀 보자.